이제 이게 이 속에 들어있다고 했고, 자, 오성 주기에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어. 특징. 자, 여러 가지 특징이, 오성에는 여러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오성이 작용하는 동기, 특징이 뭐냐? 오성은 무엇 때문에 작용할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특징을 합니다. 그러면 타고났을 때 우리가 탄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탄생이 있을 때는 이 오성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 타고난 내면 심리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것이 타고난 내면 심리다. 그러면 내면 심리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내 타고난 그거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이 bioreactivity curve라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는 생체 반응 곡선이에요. 내 타고난 이 본성에 의해서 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냥 살 수 없잖아. 그래서 태어나자부터 우리는 오감에 의해서 모든 지식을 습득하는 경험을. 자, 그러면 태어나게 되게 되면 이제는 정보를, 지식을 이제는 습득을 하게 되는 거죠. 습득을 하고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속에 여기에 플러스 돼 가지고 이 습성은 단순하게 작용하는 그런 근본만 있으니까, 그러면 이것이 우리는 어떻게? 이것이 바로 습관이나 관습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이것이 바로 우리는 습성심리라는 거죠. 이 습성심리는 우리가 어떻게 이 reactivity curve와는 달리 이 습성심리가 바로 우리는 오성주기라는 거다. 그러면 이것이 계속 쌓이면 이 습성이 자꾸 바뀌겠지, 그지? 오성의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경험이 많으면 오성의 상호작용이 일어나게 돼요. 자, 여기서 이 경험을 하는 것은 어떻게? 무엇으로? 오감으로 경험을 하게 돼요. 오감으로 경험을 하고 이 가지고 있는 습관과 관습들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습성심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작용할 때는 이 타고난 습성과 이것이 작용을 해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옮기게 되는 거예요. 행동. 이 행동은 그냥 일어날 것인가? 아니라는 거다. 환경과 여건에 의해서 변한다는 거예요.
환경과 여건에 있어서 변한다. 자, 이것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행동심리라는 거다. 자, 우리가 지금 행동한 것이 무엇되고 잘 됐다 못됐다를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행동은 행동일 뿐이라는 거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람은 자기 주관적이라는 거다. 자기의 경험에 있어서 저 아이가 좀 개팍한 행동을 했다고 손치들면 쟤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틀리는 거야. 엄마는 이제, 엄마는 무조건 엄마 말 잘 들어주기를 바라고 엄마 말에 무조건 복종해 주기를 바라지만은 이 아이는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런데 아이가 반발을 했고 반항을 했다 해가지고 그 아이가 잘못됐다, 뭐가 결함이다, 장애다 이렇게 생각하게 하면은 누가 장애냐? 엄마가 장애다. 그렇잖아. 이 아이는 자기가 타고난 습성에 따라서 심리에 따라서 자기가 익힌 심리하고 합쳐져 갖고 행동을 했을 뿐이다 이 말이야. 그 환경에 따라서. 그런데 엄마는 어떻게 해? 이 아이가 뭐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야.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엄마가 이 심리장애야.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런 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 행동 심리를 알기 위해서 뭘 하느냐? 우리가 심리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잘못됐느냐는 거죠. 심리 테스트를 하면서 무엇이 잘못됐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심리 테스트를 해가지고 행동 심리 테스트만 해가지고 무슨 답을 얻으려고 하면 안 돼. 예를 들어 보자고요. 자, 내면 심리도 내면 심리가 뭐 개팍이라고 이렇게 됐고 지금 테스트를 하니까 이 아이가 개팍이라고 나왔다. 이것은 어떻게? 질병일까 질병 아닐까?
질병
질병이라고?
다 개팍이잖아요.
아니, 타고난 것이 개팍인데 이 사람은 질병은 아니라. 개팍한 특징이 무슨 질병이야? 이것을 어떻게? 엄마가 이것을 질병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장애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엄마는 어떻게 그것이 장애로 생각하는 거야? 그럼 누가 잘못됐나? 엄마가 잘못됐. 엄마가 장애라. 엄마가 장애라는 거야. 그게 아이가 장애가 아니고. 그러면 이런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뭐냐? 이렇게 개팍스러운 행동을 하는 것은 일반 평범한 인간들인데는 별로 좋은 현상은 아니겠지. 그러면 이것을 갖다가 없애야 되는 거야. 자, 타고난 것도 개팍하고 지금 생각할 도 개팍한데 우리가 평균적으로 잣대를 재가지고 이 아이가 좀 더 양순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할 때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노?
훈련을 시켜야 돼요. 교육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하는 것이 우리는 코칭이 되고, 두 번째는 트레이닝이 되고, 세 번째는 우리가 education, 교육이 되는 거야. 이것을 하기 위해서 이것이 바로 심리치유법이라는 거야. 잘잘못을 어떻게 좋게 우리가 풀어나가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부터 이거 좀 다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것을 다 알락하면 너무 또 힘든 그런 과정이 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좀 간편하게 만들어 가지고 오성주기에서 이 아이를 좀 더 쉽게 풀어서 우리는 컨트롤 해가고, 코칭 해가고 상담해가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게 바로 오성주기라는 거야. 오케이? 그럼 오성주기가 얼마나 재밌겠노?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이라는 거겠지. 그죠? 이것이 인간의 근본이니까. 이것이 인간의 근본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bioreactivity curve의 곡선이 바로 우리는 인간의 본성 곡선이다. 이것이 본성 주기라는 거다. 본성 주기 곡선이다. 이것이 본성 주기 곡선이다.